한 목소리 같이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언젠가 개업 예배를 부탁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보통 개업 예배를 요청하시는 분은 그 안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개업 예배를 요청하시겠습니까? 보통은 복을 받기 위해서 요청을 하지 않습니까? 사업터가 하나님의 은혜로 복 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으로 축복을 할까, 어떤 말씀으로 복을 나눌까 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실 우리는 이미 복을 <clears throat> 오늘부터 목이 좀 이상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우리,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받은 복을 믿음으로 현실과 싸우고 현실을 이기고 돌파하고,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거든요. 이미 받은 복을 가지고 이 세상의 풍랑을 밟고 믿음으로 가는 것, 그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어떤 예배 종교적 행위를 통해서 받지 못한 복을 하나님께 얻어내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착각하고 살기 때문에 믿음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거, 그게 바로 기독교라면은 불교에서 절하는 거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천주교에서 성상 앞에 손 비는 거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복된 소식일 리가 없죠. 이미 우리가 복을 받았고 이미 승리했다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이란 말이 군대가 나가서 전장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서 복음을 외친 거예요. 이미 승리했다고. 승리할 거라가 아니라 이미 승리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겁니다. 복이 왔다는 겁니다. 게임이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 오늘 그 산상수훈 하던 거를 잠깐 멈추고 복음의 기본 진리를 우리 성도님들과 다 좀 다시 좀 나눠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기본기가 정확하게 안 돼 있으면 아무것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믿는 바가 뭔지를 모르면 아무리 갖다 세워놔도 훅 불면 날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기부터 다시 나눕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받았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믿는 것 때문에 이 믿음 가지고 이제 현실을 싸우고 현실의 상황과 싸우고 풍랑을 밟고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복을 받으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사업처를, 사업터를, 사업장을 움직여 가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권면을 드렸습니다. 원래 우리 민족이 종교성이 강합니다. 선교사들 들어왔는데 이미 정한수 한 그릇 떠놓고 비는데 뭐라 빌었냐면 하느님이라고 빌었어요. 하느님이라고. 이게 그대로 기독교 안에 스며들어와 있습니다. 기독교는 비는 종교가 아닙니다. 이미 복받았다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시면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이미 복을 받았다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가 에베소서 일 장을 다 안 읽었는데 뒤에 문맥을 보면 어떤 복을 받았냐라고 얘기할 때 선택받았고 하나님께 또 예정함을 받았고 또 죄사함 받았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고 부활의 능력으로 복을 받았다. 한마디로 치면은 이 하나하나를 다 뜯어보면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완전한 파워로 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완전한 파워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이미 받았지만 이 땅에서는 완전한 영생의 파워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그 영생의 파워가 뭔지를 완전한 정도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살면서 맛은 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무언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풍성함이 무언지 하는 것을 맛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미 복을 받았다 하는 것을, 나에게 모든 것이 주어졌다. 필요한 모든 것이 주어졌다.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야 될, 사명 감당해야 될 모든 필요한 것이 나에게 주어졌다 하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하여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 연약함, 그 죄 때문에 받아야 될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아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을 저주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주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저주의 대상이 아닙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하지만 그러나 저주받지 않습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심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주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좀 안 되면 아이고 이거 일 안 되는 거 아닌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안 되면 어떡하지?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저주가 없습니다. 제가 가끔 잘 얘기하는 말이 우리는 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이미 끝난 게임입니다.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겁니다. 믿음으로 붙들어야 됩니다. 붙들어야 됩니다. 이 사실을. 뿐만 아니라 더 큰 복을 받았죠. 저주를 대신 받아주셔서 더 이상 받을 저주가 없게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그러므로 우리 삶에 일어나는 어떤 문제도 어떤 어려움이든지 저주가 아닙니다. 그 저주로 바라보시면은 말리는 거예요. 이미 싸움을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다 하는 걸 아시고, 그러나 더 큰 게 있습니다. 이 모든 저주를 해결해 놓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고 만들어 주셨죠. 예수님의 의를 증가시켜 주셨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의인이 받을 복의 목록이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집에 가셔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의인이 받을 복의 목록을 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들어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고, 떡반죽 그릇도 복받고, 심지어 가축도 복받고, 집에서 기른 개도 복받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고, 우리를 대적하러 온 대적들이 한 길로 왔다고 일곱 길로 피하고 도망가고 되는 인생, 승리하는 인생, 그게 의인이 받는 복입니다. 근데 이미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 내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주십시오 라고 말하기만 하면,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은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시행하리라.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얼마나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복음이 되는 거죠. 기쁜 소식이 되는 거죠. 승리의 소식이 되는 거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구 절을 잠깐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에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의 것이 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또 우리 안에 역사하는 부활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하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좌에 억만금이 이체되어 있다 할지라 해도 알지 못하면 사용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을 만나도 우리 계좌에 엄청난 돈이 이체되어 있다는 걸 모르면 꺼내어 쓸 줄 모릅니다. 그냥 당하고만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 나라 기업의 풍성함, 그 부르신 소망의 풍성함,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부활의 능력의 풍성함, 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입니다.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면 믿을 필요가 없죠. 믿지 않습니다. 손에 잡히는 것은. 잡히니까 잡는 거죠. 그런데 목마른데 물이 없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 믿어야 됩니다. 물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영적인 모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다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손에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이 손에 잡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주어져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현실과 싸워나가는 것입니다. 견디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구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줄 알고 믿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엘리야를 잡으려고, 엘리사를 잡으려고 아람 군대가 엘리사의 마을을 완전히 포위하고 진을 쳤죠. 열왕기 하에 보면 아침에 게하시가 일어났는데 엘리사의 몸종이 일어나서 봤는데 어마어마한 군대가 자신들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바라보는 현실입니다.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가 터져옵니다. 문제가 우리를 감싸 안습니다. 낙심되고 두렵고 아이고 아이고 어찌할꼬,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어찌할꼬 하고 게하시가 한탄하죠. 근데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하나님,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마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사도 바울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돈이 이체되어 있는데, 엄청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풍성함이 이체되어 있는데, 엄청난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이 우리 안에 이체되어 있는데 못 보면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낙심하고 아이고 아이고 두려워 떨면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눈을 열어봤더니 뭐가 있습니까? 불발, 불말과 불병거가 아람 군대를 오히려 포위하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 믿음으로 보는 사람, 믿음으로 붙잡는 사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이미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 이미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승리, 이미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기업, 영생, 부활, 이 모든 것이 손에 잡힐 만큼, 눈에 보일 만큼 믿음으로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 현실의 문제 앞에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복음을 붙들고 복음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이 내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승리가 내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죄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지옥 권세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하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눈 열어달라고. 엘리사가 게하시 눈 열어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 눈 열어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그게 보이면은 베드로가 풍랑을 밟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풍랑을 밟는 겁니다. 스룹바벨 앞에 있는 산 같은 문제가 평지가 되라고 소리쳤던 것처럼 평지가 되는 겁니다. 승리가 일어난 것이죠. 어느 날 우울함과 낙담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가끔 저한테 그게 일어나요. 안 되는 문제에 부딪혔을 때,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왔을 때, 아무리 가르치고 설교했는데 사람 안 변할 때, 오늘도 어떤 문제 때문에 낙담이 딱 찾아와가지고 집에서 딱 누웠는데, 낙담이 찾아오는 것을 왜 찾아옵니까? 아람 군대가 나를 포위했다는 것을 내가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 같은 문제가 내 앞에 있다는 걸 내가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다 낙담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인간의 반응이고 육신의 반응입니다. 그러면 뭘 해야 됩니까? 이제 믿음의 눈을 열어야 되죠. 믿음의 눈을 열어야 됩니다. 침대에 누워서 뭘 생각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는 복음을 믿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제 것인 줄 믿습니다. 저는 죄에서 건짐받았고, 저는 저주에서 건짐받았고, 저는 심판에서 건짐받았고, 죽음에서 생명의 나라, 의의 나라, 하나님 나라로 옮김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공이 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제 것임을 내가 고백합니다.
이미 저에게 들어와 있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저희 영적 계좌에 이미 그것이 다 이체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감사합니다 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신 놀라운 이 복음의 사역들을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게 바라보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눈으로. 그러면요, 마음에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함과 같이 뜨거운 것이 올라옵니다. 이것은 육신의 힘이 아닙니다. 우린 육신의 힘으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죽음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을 파멸시키는 지옥의 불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힘, 영적인 힘, 그 힘을 가지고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불말과 병거를 부어야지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힘을 다 빼고 주님, 제 육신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승리하신 것을 봅니다 하고 마음의 눈을 열어서 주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고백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문제가 있을 때 육신의 힘으로 해결을 하려고 달라붙지 마십시오. 주님 바라보십시오. 무릎 꿇을 힘이 없으면 들어 누우세요. 그러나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말고 주님이 행하신 일을 하나하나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것이라고 자기 마, 자기 마음에 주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를 올려보십시오. 몇 분이 지나지 않아서 우리 배에서 뜨거운 생수의 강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러면 낙심의 영을 몰아냅니다. 몰아냅니다. 영들은 입속으로 들어가, 입속으로. 말이 영이기 때문에. 몰아냅니다. 그러면은 말이 강해져요. 말이 파워가 납니다. 찬양이 올라오고 기도가 올라오는 거예요. 풍랑을 밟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아이고 아이고 하던 그 문제에 대해서 벌떡 일어납니다. 오라! 사망아, 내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고백 아닙니까? 죽음의 권세야, 지옥의 문의 권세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오라! 이 마음이 올라오는 겁니다. 다시 그 문제 앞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주의 설교했던 것처럼 다시 골리앗 앞으로 걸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영생불사입니다. 죽어도 일어나는 부활의 존재예요. 감당이 안 되는 존재입니다. 세상이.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낙심하여도 거꾸로 트림을 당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나 죽지 아니하고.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육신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실체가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을 때에 상황이, 광야라는 상황이 우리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성지순례 다 가봅시다. 돈 좀 모아 놓으십시오. 한 사백만 원 모아야 된다는데 세월 지나면 또 업되니까 뭐 오백만 원 될 수도 있는데 삼 년 후에 자꾸 이제 딴소리 흘러가는데 <laughs> 삼 년 후에 그 신, 신대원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교수들이 이끌어가는 관광 하는 관광회사에서 이끌어가는 거 말고 진짜 교수들이 데리고 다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오래 갔다 왔고 삼 년 후에 다시 한답니다. 모아두십시오. 광야 안 가봤는데 광야 가면 아무것도 없답니다. 우리 인생이 광야 같은 인생이에요. 아니 물 펑펑 나오고 곡식 펑펑 나오면은 아 누가 걱정합니까? 냉장고 문을 열면 돈다발이 쑥 꽂혀져 있으면 누가 걱정합니까? 없어요. 광야입니다. 하루 먹고 하루 사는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 뭘 불평하죠? 물 없으면 불평합니다. 왜? 광야에서 물 떨어지면 죽음이니까. 그러면서 뭐라 불평합니까? 애굽에서 살았던 저기 살았을 때가 더 좋았다. 즉, 즉 무슨 말입니까? 예수 믿었 <clears throat> 예수 믿기 전이 더 좋았다. 예수 믿고 났더니 별 볼 일 없더라. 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가셨어요. 생수가, 생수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주님께 구하면 반석에서 물이 납니다. 주님께 구하면 만나가 내려옵니다. 메추라기가 내려옵니다. 모두 주님께 다 있는 거예요. 그 주님이 함께 가고 계신 겁니다. 어디에 있었습니까? 이미 주어져 있었습니다. 영적인 세계에 이미 주어져 있었습니다. 눈으로 보이지 않는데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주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께 구하면 떨어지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으니까 광야 같은 것만 보이니까 불평하고 낙심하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하고, 우리 성도님들 입에서 아이고 아이고 이런 원망 절대 나오면 안 됩니다. 믿음이 강해지고 주님 붙드는 사람은 절대 이거 나오면 안 됩니다. 제가 믿음 약할 때는요 이런 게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주님이 누군지 알게 되고 복음이 뭔지 알게 되고 난 다음에 이런 소리 싹 사라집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할렐루야, 주님 저는 이미 승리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이 말이 튀어나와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할렐루야, 저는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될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하고 풍랑을 밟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튀어나오도록, 이게 튀어나오도록 자신을 쳐서 주님 앞에 복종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옵션의 문제가 아닙니다. 죽기 살기의 문제입니다. 죽기 살기의 문제입니다. 그래 안 되면 광야에서 죽는 겁니다. 그냥. 그래 안 되면은 풍랑 못 밟고 빠져들어가 죽는 겁니다. 원망이 입에 나오지 않도록 혀에 재갈을 꽉 물려버리십시오. 그리고는 일이 안 될 때마다 주여 감사합니다. 저는 이미 승리한 존재입니다. 하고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놓으신 분이, 하나님에 속한 모든 영적인 기업을 우리에게 다 주신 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야 될 모든 필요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주님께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라. 원망 불평하지 마십시오. 예수 믿어도 별것 없네. 이 말 절대 입 밖에 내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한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겠다고 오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믿음으로 승부를 내셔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윗 같은 존재가 다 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지 이 교회 번듯하게 세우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승부를 딱 보십시오. 각오를 딱 하십시오. 아니면 내 생명을 취해달라고 부르짖으셔야 됩니다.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사명 감당해야 될 모든 필요도 우리에게 다 주어져 있습니다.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믿음으로 잡느냐 붙잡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저희 것입니다. 이렇게 부르짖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믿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믿음으로 받기 때문에 믿음이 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믿음을 사용하죠. 믿음은 뭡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믿음이 좀 많았으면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았을 텐데, 내가 믿음이 좀 많았으면 이 병에서 고침 받았을 텐데. 믿음을 뭘로 생각하냐면요, 일로 생각해요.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믿음을 비는 걸로 생각합니다. 믿음을 뭔가 내가 많이 종교적 행위를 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믿음은 뭡니까? 믿음 안에는, 율법에는 우리 행위가 들어갑니다. 율법에는 우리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믿음에는 노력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주님이 이루신 일을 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광야에서 불뱀에 물렸을 때 뭘 합니까? 놋뱀 따라놓고 보라고만 보라. 보면 나으리라. 이미 승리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치유는 우리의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보기만 해라. 그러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믿음으로 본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본 사람은 다 치유만 받았습니다. 믿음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일으키려고 어떤 종교적 행위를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믿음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이 하신 일을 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믿음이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믿음은 선물, 주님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믿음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 되어 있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복음을 그리스도의 말씀이란 말이 복음이란 얘기입니다. 믿음은 듣는 것에 나는 겁니다. 우리가 행하는 게 아니에요. 금식 기도를 이십 일 해야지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성경을 백독해야지. 그런데 백독하면 생기죠. 왜? 들으니까 일단. 그런데 그 행위 자체로 생기는 게 아니라 들음으로 생긴다는 겁니다. 들음으로서. 무슨 말씀을 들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 복음, 그리스도의 말씀, 그것을 들으면 믿음이 올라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강하게 올라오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의 말씀을 듣고 또 들으십시오. 십자가 복음을 듣고 또 들으십시오. 계속 자기한테 말하고 선포하십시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사영리 전하는 사람들이 믿음이 강해요. 왜? 계속 복음을 얘기하니까. 계속 자신한테 복음을 얘기하셔야 됩니다. 십자가가 뭔지, 복음이 뭔지 계속 파헤치고 붙들고 입으로 고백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면 믿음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언이니. 믿음은 아직 우리 손에 잡히지 않았지만 잡은 것처럼 실상, 실체. 히브리어 헬라 원문을 보면 이미 확보되었다 이 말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미 확보된 것이요, 믿음으로 확보된 것이요 라고 붙잡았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언이니, 이 말도 헬라어를 풀어보면 이미 확보되었다는 겁니다. 확보된 것의 증언이니. 즉 뭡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이미 내 것입니다 하고 확보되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믿음이. 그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이해가 되시죠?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보십시오. 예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영적 세계에 이미 천지가 다 창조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수면 위에 성령께서 운행하셨죠. 이미 다 창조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삼위 하나님 안에 모든 창조에 대한 계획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생긴 겁니다. 영적인 세계에 모든 필요한 것들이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그걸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걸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이거 우리 거예요. 근데 의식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누리지 못할 뿐이고, 의식하는 사람, 보는 사람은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놋뱀 본 사람은 치유받는 것처럼, 보지 못한 사람, 의식하지 못한 사람은 그냥 고침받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맛보지 못하고 죽는 것처럼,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마지막 마무리를 하면 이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하는 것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나 현실은 반대처럼 느껴질 겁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이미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뭘 붙잡아야 됩니까? 우리는 영적인 세계죠. 보이는 세계는 아람 군대가 우리를 둘러쌌다는 얘기입니다. 영적인 세계에는 누가 둘러쌌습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둘러쌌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뭘 붙들어야 됩니까? 불말과 불병거를 붙드는 것이죠. 믿음이 믿음. 그래서 오늘 부르짖을 때 하나님, 저는 십자가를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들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저희 것인 줄 믿습니다. 승리가 우리의 것인 줄 믿습니다. 아프신 분들도 치유는 우리의 것입니다. 치유가 우리의 것인 줄 믿습니다. 문제 해결 안 되신 분들 있죠. 문제 이미 해결됐습니다. 이미 내가 승리한 줄 믿습니다. 이것은 제 것입니다. 선포를 하셔야 돼요. 바라보며 주장합니다. 하나님 눈을 열어주십시오. 이렇게 부르짖어야겠습니다. 찬양 하나 하고 기도하겠습니다.